자, 시작하겠습니다. 위생사 필기교재 680페이지는 했죠? 682페이지에 있는 유기인계 살충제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기인계, 아니지, 유기염소계 살충제부터죠? 681페이지. 왜 이래? 아무도 얘기를 안 하는 거지, 지금. 그죠? 681페이지에 박스 밑에 유기염소계 살충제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유기염소계 살충제는 염소가 포함되어 있는 살충제를 말하는 거고, 염소가 나왔다 하면 환경 잔류성이 굉장히 뛰어나다. 우리는 이런 사전 지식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웃음은 공감의 웃음이죠. 그리고 환경 잔류성이 뛰어나고, 환경 잔류성이 뛰어나고, 환경 잔류성이 뛰어나다. 그 말은 뭐냐면 환경 잔류성이 엄청 뛰어나다. 특징의 첫 번째가 뭐냐? DDT다. DDT는 누차 말씀드렸지만 사용 금지가 된 지 40년이 훌쩍 넘어가고 있는데도 아직도 발견되고 있는 물질이다. 뭔 놈의 살충제가 뿌린 지 40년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토양에서 발견이 되느냐, 검출이 되느냐. 토양에서만 검출되면 괜찮겠는데 사람의 몸에서도 검출이 되더라. 그게 혈액이나 체액이나 모유 같은 것들을 통해서 전이가 되더라. DDT가 가장 많이 피해를 입혔다고 알려진 게 월남전 때 사용된 고엽제인데, 대표적인 케이스가 고엽제는 말 그대로 이파리를 말려버리는 약으로 살포됐던 건데, 물론 무지막지하게 많은 양을 뿌려가지고 동남아의 밀림을 다 고사시켜서 그래가지고 사용했던 약이긴 하지만, 거기에 노출됐던 참전 용사 할아버지들의 손주 때까지도 이 고엽제 효과가, 고엽제 피해가 아직까지도 나타나고 있으니 어마어마한 게 아니냐. 그래서 유기염소계 살충제는 지금 현재 다 사용이 금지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공부를 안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아직까지도 환경에 잔류하고 있기 때문에 공부는 해야 되겠다. 특징은 DDT와 그 유사화합물이고, 그리고 맨 끝에 무슨 말이 있습니까? 람다 HCH 이건 뭐 됐고, 염소와 환상화합물. 염소가 붙어있는 환상화합물. 환상 나오면 뭐예요? 무조건 벤젠고리 생각하시면 되죠. 벤젠고리에 염소가 붙어있으면 끝나는 거지 뭐. 벤젠고리는 굉장히 안정한 물질이어서 발암물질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높다 그랬고, 방향족 화합물, 아로마링, 벤젠, 페놀, 톨루엔, 소독약이나 각종 방부제나 살균제나 이런 거에 많이 들어가는 건데, 거기에 염소가 붙어 있다면, 육각형 고리구조에 얘가 염소와 같이 붙어 있다면, 여기서 뭘 생각할 수가 있죠? 이거 있었죠, 이거.
여기에 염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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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소 붙어 있는 거 2378 TCDD 있었죠. 처음 그렸나요? 아니죠. 2, 3, 7, 8. 숫자와 숫자 사이에는 컴마, 숫자와 알파벳 사이에는 대시, TCDD라고 하는 물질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2번, 3번, 7번, 8번 탄소에 테트라클로로, 염소가 4개 붙어있는, tetra가 4개란 뜻이거든요. 그런 다이옥신. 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염소와 환상화합물 중에서 가장 뭐라고 할까요? 최악, 최강의 물질로 유명한, 악명이 높은, 그래서 시험에 잘 나오는 다이옥신 중에서, 다이옥신이란다. 다이옥신 중에서 가장 최악이고 최강인 게 2378 TCDD여서 분자식의 이름을 외워야 되는 게 있다라고는 여지껏 한 적이 없는데 요거는 이름 정도 알아두시면 좋아요. 얘까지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2378 TCDD 보고서는 테트라클로로 염소가 4개 붙어있는 어디 2번, 3번, 7번, 8번 탄소의 그런 다이옥신이구나 하면은 육각형 고리구조 2개의 그림이 조금 그런데 이게 대칭구조입니다. 대칭구조. 대칭구조에 염소가 다다닥 4개 붙어있고 중간에 산소로 연결되어 있는 2378 TCDD가 제일 문제가 되는, 얼마나 문제가 되냐면 일반적으로 다이옥신이나 이런 그 DDT